우와.
아줌마 귀여워.
너무 삶았어.
수박이랑 삼계탕.
우와.
엄마 젓가락인데.
나 얘들아.
닭 고기 먼저 먹고 수박도 주고 그거 닭죽도 줄 거야. 불어.
호호부르.
안 따워.
안 더워? 도영이 닭다리 좋아하지? 닭다리 좀 더 떼나? 도영아, 오늘은 samgyetang 먹는 날이야. 오늘 이렇게 먹으면 첫 더위 잘 이겨, 이겨내고 여름 건강하게 나라고 먹는 거래.
여름에 땀 많이 흘리고 기운이 힘들잖아.
물 주세요.
기운이 딸리고. 그래서 이렇게 고기를 먹었던 날이래. 근데 요즘은 우리 날마다 고기 먹으니까 굳이 영양이 과다돼서 안 먹어도 되는데, 그래도 사람들은 초복이라고 해서 이렇게 닭이나 고기 이런 걸 먹는데.
닭으로 고기 뜯고 있어?
응.
잘하는데?
가슴살이 이렇게 큰.
이거 가슴살은 엄마가 저기 죽에 넣어줄게.
응.
불러줄게 방금. 잠깐만.
맛있다.
맛있어? 갑니다.
음.
그래서 먹.
국물 더 주세요.
넣어주세요. 맛있어요?
더
삼계탕.
아빠 왜 수박은 안 먹어?
주세요.
음.
더 주세요.
또 줘요?
네.
맛있, 맛있어요?
아.
samgyetang 국물이 맛있어요? 원샷이니? 한 사발을 드십니까, 아들?
음,
우와.
양도야 그만 먹어.
야, 숨도 안 쉬고 한, 한국. 우와.
먹었다. 음,
도현아, 수박 맛 괜찮아?
음.
시원하면 더 맛있겠다.
도영이 잘 먹네. 벌써 다 먹었네. 도영아, 맛있어요?
안 끓여줘서
아, 죽 안 끓여주냐고?
이게 손가락.
내 탈이.
이 정도 크게 안 되잖아.
커. 빨강 빨대 커.
음. 진짜 맛있다.
섞어.
식탁이 다 비었네. 텅텅 비었어요.
음.
닭 두 마리가 사라졌네요.
오빠 끼끼 주세요.
이렇게 줘요? 중? 중? 아?
아.
아? 아? <laughs>
아.
야야야, 그릇이 너무 크잖아.
니들 왜 이러니, 아들들아? 역시 스케일이 다른 아들들이야.
국물 국물.
한, 한 사람은 도영이를 아빠 앞에 있어.
도현아, 아니야. 도영이 안 돼. 그릇, 그릇 위험해. 그 그릇 엄청 무겁단 말이야.
떨어지면 큰일 난다고.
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그만 먹어.